먹을 게 떨어진다. 야, 여기 한번 내려가는 것도 힘들어요. 워낙 많아서 지금. 저 밑에, 아이템이 저렇게 있어도 내려갈 수가 없어. 자, 계단 모양으로 여기를 파야 돼. 내려갔다가 빨리 도망쳐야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거미 소리도 막 들리는 거 보니까 여기 몹이 장난 아니게 많은 것 같아요. 안에서 계속 나와. 끝없이 나와. 오, 오, 난리 났네. 좀비를 좀 때려줬으면 좋겠다. 와, 쟤는 어디서 오는 거야, creeper는? 좋았어. creeper로 잡고, 오, 내려왔다, 실수로. 빨리 올라가. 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당하지 않아요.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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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지 마. 와, 미쳤어. 나 어디까지 밀린 거야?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오. 아, 전진을 못하겠어. 어, 쌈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쌈났어. 아, 저기 황금 갑옷 입은 애도 있는데. 일로 좀 와.
오, 안 돼, 안 돼. 자, 일로 와. 일로 와. 너 화살 들고 있니? 일로 와. 올라와. 일로 와. 내놔, 그거. 그건 내놔. 내놔. 오, 나이스. 내놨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거라도 하나 입고 있으면은 보호 3이야. 아, 금이 조금 있으면 이거 수리, 아, 철도 없지, 지금. 수리도 못해. 우와! 잠깐만, 저쪽이 난리나. 나이스, 나이스. 저거 빨리 깨자, 가서. 오케이. creeper 오면 creeper가 터지는 거를 이용해서 다 죽임. 오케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이거 깨, 깨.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뭐지, 이거 왜 안 깨졌지? 난리가 났는데? 뭐야, 상자 어디 갔어? 오, 여기 뭐야? 아까 여기서 뭐가 다 터졌나 보다. 아, 여기야. 여기가 터졌어, 지금. 왜 터졌지? 여기가 creeper가 여기서 계속 스폰되다가 용암에 닿아서 터졌거나 그런 식으로 터진 거구나. 여기 있던 아이템 다 날라갔어. 뭔지 못 봤는데. 와, 이거 하나 살았다. 와, creeper 때문에 미치겠네. 이거는 안 없어져, 심지어. 와, 여기가 아예 사라졌어, 이만큼이. 와, 여기 아이템 좋은 거 나왔을 것 같은데. 여기서 터트리지 말걸, creeper를. 아, 속상하네. 이거 다시 할까? 와, 철도 진짜 없다.
다시 하고 싶다. 와, 저 내가 건들지도 않았는데 다 터졌네요. 일단 좀 해볼게요. 나중에 또 다시 하면 다시 하고 일단 계속 해야지. 먹을 것도 문제다. 먹을 게 문제야. 먹을 게 없어. 지금 철 4개 만들어도 일단은 금을 얻으려면, 아, 금이 있어도 어차피 수리도 못해. 아, 이거 수리할 수 있나? 낚싯대. 낚싯대 나이스. 그리고 철곡갱이. 그리고 철검. 철검, 아니야, 철검 갈까? 철검? 활? 활 좋지. 활. 철검, 철검, 철검 가자. 금. 어렵다. 진짜 어렵다. 지금까지 해본 야생 중 제일 어려워. 와, 저기 아이템이 생존에 정말 중요했던 것 같은데 다 잃었다는 사실이 너무 마음이 아파. 아, 나 그리고 방패 어디 갔지? 방패 깨졌나? 방패 깨졌나 보다. 언제 깨졌지? 다 깨진 것도 몰랐네. 방패 없었으면 그냥 죽었다. 나무가 없다. 똥똥똥. 철이 없는 건가? 내 철이 없었나? 아, 철 다 썼구나. 이런, 언제 썼지? 아, 칼 만들었지? 이 바보 같은. 어쩌려고. 수박씨. 아까 얻었나, 아이템 다? 수박씨가 있고 막 이런 게 있네. 아까 얻었던 건가? 터지면서? 아, 모르겠다. 아, 머리 아파.
아, 너무 난이도가 너무 높아. 게임이. 큰일 났다. 철 하나만 더 얻어야 돼. 철, 철, 철. 아, 제발 철 하나만 주세요. 아, 철이 없어. 어떡하지? 뼈 맞나? 아, 뼈가 별로 없네, 심지어. 철 없을까? 와, 여기가 뭔지 궁금하다. 뭔가 여기서 다 터졌는데 시간 내로 와야 되는 건가? 어느 시간 내로? 좀 빨리 왔어야 되나 보다. 아까 전에 여기에 뭐가 있는 것처럼 계속 늑대 한번 꼬셔볼까? 애들이 화난 상태라서 안 된다. 어떡할까? 뭐하지? 낚시나 할까? 낚시나 일단 하자. 낚시는 잘 되겠지. 야, 낚싯대를 얻었네? 이런. 낚싯대로 낚싯대를 낚다니. 엄청난 이득인걸? 뭐야 이게. 낚시하는 거 너무 귀찮아. 뭐야 이건? 물병? <laughs> 물고기를 주세요. 배가 고파요.
그렇지. 뭐야 이건 또 이름표? 야, 장난해? 물고기 하나만. 아, 그렇지. 드디어. 돼지는 보니까 여기 있는 이 동물들은 함부로 죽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잘못 죽였다가 굶어 죽을 것 같아. 이거, 우와, 이건 또 뭐야? 와, 이거 대박인데? 낚시가 대박이구만. 장비 낚자, 장비. 그렇지. 황금사과, 아까 그거 상자에서 얻었나 보다. 다행이다. 난 다 사라졌다 생각했네요. 몇 개 얻은 건가? 일단 낚시를 좀 하고 금도 만들고 좀 효율을 높이자. 금도. 이거 왜 안 사라질까요, 근데? 보통 이게 나무가 사라지면 이것도 같이 사라지거든요? 왜 안 사라지지, 얘는? 웃기네. 여기서 자라라.
좋았어. 됐나? 요거를 어떻게 하면은 좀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이거? 수선 안 되나 이렇게는? <laughs> 방법이 있는데. 황금 조각은 다시 황금이 안 되나? 아, 그런 건가? 이런 그런 건가? 아, 아니구나. 되는구나. 일단 먹을 거 준비. 먹을 거 정말 없다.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오호? 넌 어떻게 여기 있니? 여기 늑대가 있는데? 잠깐만, 나한테 뼈다귀가 있어. 맛 좋은 뼈다귀. 이 뼈다귀로 이 녀석을. 오케이, 나이스. 넌 내 거야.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우와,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철 얻자, 철. 금이 있고. 아, 이렇게 여기 또 입구가 있었구나. 나 왜 못 봤지, 아까 이거? 아까 내가 이쪽을 안 돌아봤구나. 아, 정말 힘들군. 근데 재밌다, 어려우니까. 계속 뭔가 생각을 하게 되네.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건 뭐지? 뭐 있는 것처럼.
거미 있다, 여기. 낀 거 같은데, 어디? 얘 독 있어, 독 있어. 독 있어, 독 있어. 아, 아파. 오, 빵 있다, 빵. 황금사과 있고. 아, 방패가 없어서 이런 일이. 괜찮아, 괜찮아. 많이 아프진 않아. 뭐가 되게 많다. 일단 상자를 가서 정리를 좀 하자. 철 얻어서 방패. 네, 뭔가 진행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밤이 안 되는 것 같네요, 꼭. 시간이 변화가 없는 건가, 여기는? 다이아몬드 하나. 청금석, 금, 수박씨, 썩은 살점, 물병. 일단 필요 없어 보이는 거는 이름표. 그렇지. 간다. 방패. 일단 방패가 있어야지 마음이 편해. 우리 늑대 어딨지? 내가 길들인 늑대? 죽진 않았지? 아, 맞다. 얘 치료해줄 거면은 아까 그거 줘야지. 왜 안 따라올까, 근데? 늑대가? 순간이동 돼야 되는 거 아닌가?